뿔룡과 함께 지내요. 어릴 땐 아주 작고 얌전하지만
대화사 딸고기! 필살 요렇게! 귀여워!
얀사는 창을 사용하는 번개 원소 캐릭터입니다.
창 맞나요? 저거 바벨 아니에요?
이 마물은 불원소 공격을 일정 횟수 이상 맞으면 형태를 바꾸는데요. 이 약점을 이용하면 빠르게 전투를 끝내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네, 이파의 진단에 따르면 이 어린 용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?
진심이야, 형씨! 물론이지, 형씨!
와, 마비카가 4명이에요. <laughs> 누가 누군지도 모르겠는데요?
리더, 통솔자, 책임자, 그리고 보스인 나비아야. 만나서 반가워.